피고는 원고로부터 이성을 소개받은 후 교제를 하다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 피고는 성혼사례금을 원고에게 지급하지 않았고 원고는 이 사건 소를 제기하며 피고에게 성혼사례금의 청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와 관련된 분쟁이 발생했을 때 법원은 약관으로 이 성혼의 조건이 그리고 성혼사례금이 규정된 경우 약관에 대한 설명 의무, 즉 약관규제법 제3조에 이러한 설명 의무가 명시되어 있는데요. 이 설명 의무를 위반했다라고 하여 원고의 청구, 즉 결혼정보업체의 피고에 대한 성혼사례금의 청구를 기각한 사례도 다수 존재를 하고 있으며, 성혼의 조건이 민법 제103조, 즉 반사회적 질서에 반하는 조건이다 라는 것을 이유로 무효로 판단한 사례도 있습니다. 법원에서 인정하는 성혼의 조건은 법률혼, 그리고 사실혼, 나아가 적어도 이 사실혼과 준하는 정도의 관계, 공동생활관계를 형성을 해야 이 조건이 성취된 것이고, 그리고 결혼중개업체의 본질에 맞는 것이다 라고 판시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결혼정보업체와 관련된 성혼사례금, 성공보수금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와 유사한 분쟁을 겪고 계신 분들 또는 결혼정보업체를 통해 결혼을 계획하고 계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시청하시고 참고하시면 유익하실 것이라 생각합니다.